반갑습니다. 내년 62년, 74년, 86년, 98년, 내년 범띠들의 신축년 소띠해의 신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62년 임인생들입니다. 임인생들은 굉장히 추진력이 많고 부자들이 많으시죠. 그리고 말년에 황혼 이혼이 많습니다. 그리고 신경통, 관절통, 요통, 전립선 쪽이 많이 약하고 여자분들께서는 부인과들이 굉장히 약합니다. 그런 분들을 조심하시고 말년에는 이제는 부동산 쪽으로 많이 재미를 보셔가지고 부동산 부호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특히 황혼 이혼이 많아서 외로운 분들이 많은데 내년은 음력 4월, 5월, 6월생들은 새로운 만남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인연이 나타나서 자기를 조금 이 말년에 외로움을 덜어줄 수 있는 그런 배우자를 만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됩니다. 특히 음력 4월, 6, 4, 5, 6월생들은 겨울생을 만나면 좋습니다. 음력 10월, 11월, 12월생이 되겠죠. 그리고 음력 1월, 2월, 3월에 태어난 분들은 음력 7월, 8월, 9월에 태어난 분들이 굉장히 잘 맞습니다. 참고로 하시고요. 그러면은 겨울에 태어나신 분들은 반대로 여름에 태어나신 분들을 만나야 되겠고, 또 가을에 태어나신 분들은 봄에 태어나신 분들을 만나면 서로 간에 인자가 많고 서로 간에 또 이렇게 금방 질리지가 않아서 오랫동안 외로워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고, 또한 내면이 잘 맞아서 여러 가지 궁합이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74년 갑인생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갑인생들은 어떤 고집이 세고 추진력이 강하고, 그죠? 타의 불협이 잘 안 되겠죠. 그래서 남의 말을 잘 듣지를 않습니다. 그러나 사업적으로 굉장히 성공하시는 분들이 많고 정치적으로도 성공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바람에 흔들리지 않으니까 큰 성공도 이루어지겠죠. 단점은 남의 말을 듣지 않아서 부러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휘어지지가 않죠. 그런 분들은 한 고집이 세니까 배우자는 부드러운 사람을 만나서 남자분들은 아주 애교 있고 섹시하고 부드러운 여자를 만나야 되겠고, 또 여자분들은 속이 넓고 이해심이 많고 포용력이 넓은 남자를 만나야만이 끝까지 해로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74년 갑인생들은 지금 홀로 된 분들이 상당히 많죠. 그래서 일찍 홀로 된 분들이 많은데 내년에는 새로운 인연이 나타나는 그런 한 해가 되겠습니다. 특히 음력 1월, 2월, 3월생들은 7, 8, 9월에 좋은 일이 있겠고, 음력 4월, 5월, 6월생들은 음력 10월, 11월, 12월에 좋은 일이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내년에 만나는 남자들은 재물을 가진, 큰 재물을 가진 그런 남자분들이 오겠고, 또 남자분들은 또 아주 가정적으로 안정이 되고 또한 성품이 좋고 또한 재혼을 할 수 있는 그런 여자분들이 나타나는 그런 형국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86년 병인생들의 내년 신축년 소띠해에 신수를 말씀 올리겠습니다. 급한 성질이 주의가 되고 그래서 교통사고가 많습니다. 고혈압, 저혈압들이 많고 심장병이 많습니다. 그런 성질하고도 굉장히 관계가 있습니다. 불같은 성질을 좀 줄이시고, 또 여자분들은 아주 이해심 많은 그런 점잖은 남자를 만나는 게 좋겠고, 또 내년에는 조금 늦은 결혼이 이루어지는 그런 한 해가 돼서 홀로 계시는 남자분들은 많은 여성들이 찾아와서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제는 늦은 결혼이 이제 시작되는 그런 한 해가 되겠고, 또한 금전적으로는 내년에 큰 돈을 만질 수 있는 그런 운이 됩니다. 그래서 내년 쪽에는 어떤 풍력이나 이런 쪽에 IT 쪽, 그죠? 배터리 쪽, 그 다음에 바이오 제품 이런 쪽으로 해서 주식으로서도 큰 돈을 만질 수가 있겠다, 이래 보시고요. 음력 1월, 2월, 3월생들은 자동차 쪽 이런 쪽이 잘 맞고요. 그 다음에 음력으로 4월, 6월생들은 풍력이 잘 맞고요. 음력 7, 8, 9월생들은 뭐 IT 쪽이 잘 맞습니다. 그리고 음력으로 10월, 11월, 12월생들은 바이오 제품이 잘 맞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98년 무인생들은 이제는 새로운 출발, 사회적인 출발이 예상이 되고 많은 취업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폐질환, 호흡기, 편도염이 약해서 담배를 삼가하시고 때로는 어떤 술은 조금 도움이 된다. 특히 와인 쪽으로는 도움이 된다, 이래 볼 수가 있겠고요. 특히 내년에는 많은 연애가 이루어져서 만남과 헤어짐이 상당히 많을 겁니다. 그래서 많은 연애를 경험하시고, 그래서 이 시대는 큰 흉이 되지 않으니까 많은 분들을 경험하셔서 새로운 추억을 많이 쌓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포항 팔봉타로에서 말씀 올렸습니다. 감사합니다.